안녕하세요, 여러분. 저는 스포츠를 사랑하는 사람입니다. 특히 야구를 정말 좋아합니다. 그래서 저는 가장 빠르고 흥미로운 야구 정보를 여러분에게 전달하고 싶습니다.
서건창의 이야기는 매우 인상적이며 그가 겪은 상황과 성과는 스포츠의 여러 면모를 잘 보여줍니다. 처음에는 엘지 트윈스에서 방출을 요청하며 에프에이 신청을 미루고 반등을 노렸지만 그 후 기아 타이거즈로 이적하여 다시 한번 기회를 잡고 활약하게 되었죠. 특히 기아에서 서건창은 단순히 백업 역할에 그치지 않고 팀의 우승에 기여하며 중요한 존재로 자리 잡았습니다. 그가 삼 할을 넘는 타율을 기록하며 부활을 알린 것은 개인적인 성취일 뿐만 아니라 팀의 분위기와 케미스트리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하지만 그의 에프에이 시장에서의 상황은 여전히 아쉬운 점이 많습니다. 장현식과 임기영은 각각 좋은 계약을 체결했지만 서건창은 아직도 미계약 상태에 있습니다. 이는 여러 가지 복합적인 이유로 분석할 수 있습니다. 나이가 서른여섯 세로 다소 많아졌고 최근 시즌 성적이 뛰어나지만 규정 타석을 채우지 못한 점 등 여러 요소가 계약에 영향을 미쳤을 수 있습니다. 또한 에프에이 시장의 경쟁이 치열하고 다른 팀들이 서건창을 영입할 필요성을 절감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건창이 지난 시즌에 보여준 성과와 그의 프로 정신은 여전히 긍정적으로 평가받을 만합니다. 그는 기아에서 팀의 승리에 기여하며 그라운드에서의 열정과 경험을 후배들에게 전달하는 역할도 맡았습니다. 이처럼 서건창은 단순히 개인적인 성과를 넘어서 팀 내에서 중요한 리더십을 발휘한 선수로도 기억될 것입니다. 서건창이 에프에이 계약을 성사시키지 못한 상황에서 그가 어떻게 자신의 커리어를 이어갈지에 대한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그가 미래에 어떤 팀에서 어떤 역할을 맡을지, 그리고 그가 기아에서 쌓은 경험을 다른 팀에서도 발휘할 수 있을지 지켜보는 것이 중요할 것입니다. 서건창의 상황은 지금 매우 중요한 기로에 있습니다. 그동안 많은 협상 기회가 있었고 기아와도 여러 차례 대화가 이어졌지만 아직까지 계약을 체결하지 못한 이유는 구단과 선수 간의 이견 때문입니다. 서건창의 나이, 수비, 타격에서의 한계를 지적받으며 주전 선수로서의 가치를 인정받기 어려운 상황인 것 같습니다. 또한 그가 삼십 대 후반에 접어들면서 계약에 있어 더 신중하게 접근해야 하는 구단의 입장도 이해할 수 있습니다. 서건창의 가치. 서건창은 넥센 히어로즈 시절 이백 안타를 기록하며 케이비오 리그의 전설적인 선수가 되었지만 최근 몇 년간은 주전급으로 출전하기 어려운 상황이 지속되었습니다. 특히 일 군에서 백 경기 이상 출전한 시즌이 거의 없고 이백오십 타수 이상을 기록한 시즌이 단 한 번도 없다는 점은 그가 과거처럼 주전급 선수가 되기 어렵다는 것을 시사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서건창은 여전히 좋은 타격 능력을 보여주고 있으며 기아 우승에 기여한 점은 높이 평가됩니다. 하지만 주전 자리를 보장받는 계약을 기대하기는 현실적으로 어려운 상황입니다. 기아와의 협상. 서건창이 기아와의 계약을 논의하는 과정에서 여러 차례 대화가 있었지만 아직 합의에 이르지 못한 이유는 양측의 입장 차이에서 비롯된 것으로 보입니다. 기아 입장에서는 서건창이 나이와 주전 경쟁에서의 한계를 고려할 때 큰 규모의 계약을 체결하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또한 서건창이 에프에이씨 등급에 해당하는 만큼 보상 규모가 적고 다른 구단들이 서건창을 영입하려는 움직임도 없어 경쟁이 붙지 않은 상태에서 협상이 쉽지 않은 상황입니다. 서건창이 선택. 서건창이 선택은 이제 그가 어느 방향으로 가느냐에 달려 있습니다. 그는 기아에서 중요한 역할을 했고 팀의 분위기나 리더십 측면에서도 큰 가치를 발휘한 선수입니다. 그러나 기아에서 큰 규모의 계약을 기대하기는 어려운 상황이고 만약 더 나은 조건을 원한다면 다른 구단에서의 기회를 기다려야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경쟁 구단이 나설 가능성은 낮아 보이고 시간이 갈수록 서건창에게 선택의 폭이 좁아질 수도 있습니다. 서건창이 스프링 캠프까지 기다리면서 다른 구단의 움직임을 지켜볼 수도 있지만 그가 가장 중요한 것은 결국 자신에게 맞는 계약을 찾는 것입니다. 과거와 같은 주전 자리를 원할지 아니면 기아에서의 경험을 토대로 백업 선수로서 안정적인 계약을 원할지에 따라 결정을 내려야 할 시점입니다. 향후 전망. 서건창이 최선의 선택을 하기 위해서는 자신이 얼마나 더 뛰어난 타격을 보여줄 수 있는지, 수비에서의 한계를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지, 그리고 각 구단에서 요구하는 역할에 어떻게 부합할 수 있을지에 대한 고민이 필요할 것입니다. 또한 다른 팀들이 나서지 않으면 기아와의 계약을 긍정적으로 고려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결국 서건창이 기아와 합의를 이룰지 아니면 다른 기회를 찾아 더 넓은 시장으로 나설지에 대한 결정을 내리는 것은 그의 손에 달려 있습니다. 그가 앞으로 선택할 길이 어떤 방향이든 그의 경력과 영향력은 여전히 케이비오 리그에서 중요한 자산이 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저와 함께 야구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더 많은 정보와 재미있는 소식들을 곧 전해드리겠습니다.